자, 오늘은 가지 기름 없이 구워서 양념해서 맛있게 한번 해볼게요. 쪽파 2뿌리, 파프리카 50g. 자, 다지 줄게요. 똑같이. 진간장 2스푼, 진간장 2스푼, 까나리액젓 1스푼, 매실액 1스푼. 자, 생수 2스푼, 3스푼, 고춧가루 반스푼, 참기름 1스푼, 통깨 갈은 거 2스푼. 됐어. 이제 팬을 달궈서 가지 그냥 이렇게 구워줍니다.
담백하겠네.
이거 이러면 덜 물컹거리고 좋아. 이렇게 구워서 하면. 자, 이제 뒤집어 줄게요.
근데 이거를 지그재그로 놓지 약간. 너무 일자 징그럽다. 약간.
다음에 거는 그래야지 뭐. 그러니까 이렇게 길이로 이래 놓으라는 거지.
그렇지, 그렇지.
자, 이제 이렇게 이럴 때는 꺼내면 돼요. 제대로 됐나?
응. 내가 원하는 그림.
자, 이렇게 똘똘 말아줄게요. 똘똘똘.
자, 양념이 많아서 이런 걸로 비빔밥 해 드세요. 비빔밥.
남으면.
남으면.
예쁘다.
요러면 안으로 타고 들어가요. 구멍으로 양념이.
쏙쏙 빼지, 양념이.
양념이 속으로.
말아서 먹기도 좋다. 한 입에 쏙.
한 입에 쏙.
맛있네.
물컹거리는 게 없어서 좋아요. 쫄깃쫄깃해.
이거 안 먹어, 거야. 이게 안에까지 간이 들어가서 맛있다, 골고루.
그래, 요 구멍으로 다 들어가는 거야.
음. 음.
<laughs> 한 입에 쏙쏙.
음.
먹기도 좋다. 매콤한 거 좋아하시면 청양고추 좀 넣으면 좋겠다.
맞아. 우리는 좀 매운 거 좋아하니까.
파프리카 넣었잖아 우리. 금방 다 먹겠는데 이런 가지 한 10개는 해야 되겠는데.
<laughs> 어, 세 개 가지고 택도 없다.
<laughs> 이거 3개 했잖아. 10개는 해야 되거든. <laughs>